안녕하세요 여러분, 토마토입니다. 그동안 상방으로 방향성을 나타낼 수 없었던 비트가 횡보를 하다가 더 이상 견디지 못하고 다시 한번 이렇게 오바이트를 쏟아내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다른 암호화폐들도 따라서 이렇게 하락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아직까지는 그래도 이렇게 잘 버텨주고 있는 모습인데, 사실 이렇게 지금까지도 2500불대를 볼 수 있을 것이다, 혹은 3100불대를 다시 한번 테스트하러 내려갈 것이다 라고 보시는 차트 분석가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점에 유의를 하시면서 오늘 소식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짜는 3월 5일입니다. 자, 국내 소식으로 오늘 이제 뉴스를 열도록 하겠습니다. 법무법인 강화에서 암호화폐 거래소 올스타빗 대표 자산을 가압류했다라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암호화폐 대표의 자산을 가압류하는 것은 이번이 최초라고 합니다. 저는 사실 이 올스타빗이라는 것을 사용을 해본 적이 없고요. 커뮤니티에서 좋지 않은 소식들만 이렇게 간접적으로 이렇게 접한 적이 있었는데, 만약에 정말 범죄와 연관이 되어 있다면은 엄벌에 처하고 가진 자산을 다 뺏어야겠죠. 자, 또한 이 기사에는 이제 거래소 이름을 정확하게 나타냈어요. A모 거래소, B모 거래소 이런 식으로 하지 않고 제대로 거래소 이름을 나타낸 것 좋은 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갤럭시 S10에 관한 국내 소식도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중앙일보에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암호화폐 실생활 활용이 본격화되고 있다. 삼성전자는 암호화폐 지갑이 탑재된 스마트폰 갤럭시 S10을 공개했다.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일본은 2020년 도쿄올림픽 기간 동안 누구나 암호화폐를 사용해 거래를 할 수 있도록 공식 암호화폐 결제 시스템 도입을 추진하고 있다는 부분까지 첨가를 했습니다. 자, 이런 기사를 읽게 되면은 대한민국 국민들은 굉장히 어리둥절하겠죠? 이거 나라에서 사기라고 한 거 아닌가? 이 방송에서도 사기라고 한 것 같은데 왜 삼성에서 암호화폐 지갑이 탑재된 폰을 만들고 일본에서는 이제 모든 것을 암호화폐로 거래하게 만든다고? 아, 이 사람들은 전부 다 눈이 멀어서 사기를 당하고 있구나. 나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암호화폐에 관련된 사기에 당하지 않을 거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미디어의 영향력이 무섭습니다. 정치인이라든지 그런 힘 있는 사람들이 항상 신문사라든지 방송국 먼저 이렇게 손을 쓰려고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에서 암호화폐로 커피 주문을 할 수 있는 곳이 있다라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암호화폐로 커피 주문 생각보다 빠르네라는 기사가 나왔죠. 그래서 기자가 이제 신코라는 토큰을 통해서 암호화폐로 이제 커피를 주문하고 결제를 하는 그런 내역이 나와 있는 그런 기사인데, 이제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이 신코라는 토큰을 사용했을 때 전송 시간이 10초나 걸린다라고 합니다. 제가 최근에 공유를 해드렸었던 라이트닝 네트워크라든지 그 대쉬를 이용한 결제 그런 부분에서 이제 3초가 채 걸리지 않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었는데, 이런 부분은 앞으로도 이제 개선할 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 외에도 대한민국에 암호화폐로 이렇게 결제를 할 수 있는 카페가 있는데 이름은 디센츄의 블록체인 카페, 강남구 논현동에 위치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카페는 블록체인 전문 업체인 디센트레가 블록체인 meetup과 각종 행사를 개최하기 위해서 만든 곳이고요. 여기서 받아주는 암호화폐는 이더리움, 피톤, 코즈, 신코 이렇게 네 가지가 있다라고 하는데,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저는 이더리움 빼고는 나머지 코인들은 뭐하는 코인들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래도 국내 토큰인 것 같은데 아무튼 그런 건 그렇다 치고라도 국내에서도 이렇게 암호화폐로 결제를 할 수 있는 카페가 있다라는 거 잠시 전달해드리면서 다음 소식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에 반해서 블록체인 대중화는 언제쯤 왔는가? DApp은 늘었는데 매출은 반토막이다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이제 DApp은 이제 분산형 애플리케이션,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만든 앱을 DApp이라고 하죠. 여기서 이제 DApp 숫자는 1.5배 증가했지만은 DApp의 매출액은 오히려 절반이나 감소했다라고 합니다. 월간 순 이용자 수를 집계를 해본 결과 이제 이용자 수가 10,000명 이상인 DApp은 8종으로 집계가 됐는데요. 그 중에서 이제 선두주자, 도박의 왕 이오스입니다. 이오스의 도박 게임은 엔들레스 다이스가 이제 53,276명으로 1등을 먹었고요. 그 외에는 블록체인 기반의 소셜미디어 플랫폼인 스티밋, 그 다음에 베이직 어텐션 토큰과 메이커다오, 제로엑스, 이오스나이츠, 아이덱스, PRA, 캔디박스가 1만 명 이상의 이용자를 모았다라고 합니다. 이 DApp 같은 경우도 지금 킬러 앱을 개발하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죠. 몇 가지 킬러 앱만 제대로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DApp 부분도 이제 상당한 매출을 기록할 수 있는 날이 곧 올 것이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자, 다음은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코인베이스 소식 몇 가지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코인베이스에서 XRP를 상장을 했죠. 이것과 관련해서 코인베이스 측에서 이야기하기를 XRP와 관련된 미국 규제 당국의 증권 분류 이슈는 코인베이스가 앞서서 인수한 키스톤 캐피탈 플랫폼을 통해 대응이 가능하다라고 밝혔고, 또한 코인베이스가 지금 욕을 상당히 많이 먹고 있고 소셜미디어에서는 코인베이스 계좌를 지우자라는 그런 운동까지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코인베이스가 블록체인 분석 스타트업 뉴트리노를 인수를 한 것인데, 문제는 이 뉴트리노의 팀원들이 전부 다 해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범죄자 집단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런 뉴트리노 인수건에 대해서는 그들이 업계 최고의 수준의 기술을 제공할 수 있기 때문에 인수를 한 것이다라고 이렇게 해명을 했습니다. 그 외에 연이어서 하나가 더 뻥 터졌는데, 그것은 바로 코인베이스에서 고객들의 개인정보를 유출시켰다라는 의혹이 있는데, 관계자가 나와서 코인베이스의 세일즈 팀장이 나와가지고 사실이라고 인정을 했습니다. 코인베이스 측에서 과거에 블록체인 관련 데이터를 관리를 하기 위해서 한 업체를 고용을 했었는데 그 업체에서 개인정보를 빼돌렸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어느 정도 숫자의 정보들이 빼돌려졌는가에 대해서는 답을 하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이제 상당한 위기에 놓여있는 듯한 코인베이스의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번에는 이제 그 무장단체인 하마스 쪽에 이제 들어가는 후원금 계좌를 코인베이스에서 열어놓고 있어가지고 욕을 먹은 적이 있었죠. 그 계좌를 닫았는지 안 닫았는지 아직 모르겠지만은 상당히 문제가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과연 이런 부분들이 코인베이스 성장에 혹은 이제 코인베이스가 쇠퇴하는데 어떤 영향을 끼치게 될지 한번 두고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분석가인 조셉 영이 뭐라고 했는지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암호화폐의 가장 큰 문제점은 상용화에 있다고 생각을 한다. 만약 암호화폐 거래 플랫폼 백트가 어떤 방식으로라도 스타벅스가 비트코인 결제를 지원하게 만든다면 암호화폐 상용화 문제를 바로 해결할 수 있을 것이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실제로 그런 이야기가 오고 가고 있다라고 제가 전에 전달해드린 적이 있었죠. 이미 다 그런 부분도 로드맵에 있습니다. 문제는 이제 백트가 문을 언제 여느냐. 정말 답답하죠. 찾아가가지고 똑똑똑 이렇게 문 두드리면서 문 열으라고 하고 싶습니다. 자, 그 다음에 조셉 영이 계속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어제 말씀을 드렸듯이 쿼드리가 CX 캐나다 거래소 콜드 스토리지를 확인해 본 결과 이제 비어 있었다. 한마디로 CEO가 전부 다 계획을 해서 이미 다 먹고 날랐다라는 의혹이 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번에 이 쿼드리가 사기 사건 같은 경우는 뭐 아직 사기라고 단정을 지으면 안 되겠지만은 이미 암호화폐가 사라졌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린 것이고요. 이 마운트곡스 해킹 사태보다 더 심각한 상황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해킹을 당하면은 해커들이 나쁜 놈들이죠. 다 훔쳐가서 해커가 나쁜 놈들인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거래소 CEO가 고객들을 속였다. 한마디로 이제 배신을 때렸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이렇게 되면 이제 명백한 사기 사건이 되는 것이고, 그렇게 됐을 경우에 암호화폐에 대한 여론은 굉장히 많이 안 좋아질 수가 있겠죠. 자, 항상 여러분들의 자산은 최대한 안전하게 관리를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한 많은 분들이 저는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거래를 진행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전에도 한번 문제가 있었는데 똑같은 문제가 다시 한번 또 터졌습니다. 바로 메타마스크 사칭 앱이 구글 앱에서 업로드된 사건이 또 일어난 것인데요. 해당 업체는 가짜 앱의 목적은 이용자들의 프라이빗 키를 탈취하는 데 있다라고 경고를 했습니다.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이제 암호화폐 거래를 하시는 분들은 앱을 설치할 때 이제 더욱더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또한 지난번에는 이제 크롬 익스텐션, 파이어폭스 익스텐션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이제 해킹 툴이 탑재된 것들이 있다라고 하죠. 투자자분들께서는 이런 점들도 유의를 하시면서 투자를 진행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최근 중국 현지에서 굉장히 많은 호응을 받고 있는, 그리고 평가가 좋아진 트론이 이번에 mainnet 계정이 200만 개를 기록을 했다라고 하고요. 또한 더 나아가서 트론이 테더사와 제휴를 맺고 트론 네트워크에서 USDT를 발행한다라고 밝혔습니다. 한 부분을 읽어보자면은 탈중앙화된 금융과 인터넷 환경의 결합을 통해서 이더리움의 경쟁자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트론은 테더와 제휴를 통해서 기존 DApps의 생태계 활성화와 가치 저장 능력의 향상, 그리고 탈중앙 거래소의 유동성을 증가시킬 것이라고 주장을 했다.
코인텔레그래프는 트론이 지난해 세계적인 P2P 파일 공유 클라이언트 비트토렌트를 인수하면서 생태계 확대에 중요한 전기를 마련했다고 전했고, 또한 비트토렌트는 올해 초 트론 기반의 BTT 토큰을 출시하며 탈중화된 콘텐츠 유통 플랫폼 발전의 가능성을 높인 것으로 인정을 받았다. 자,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저희가 기억을 해야 될 게, 테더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은 의혹을, 안 좋은 의혹을 많이 받았었죠. SEC에서도 지난번에 불장 때 펌핑한 것 때문에 조사를 하겠다 안 하겠다 이렇게 말이 많았었는데, 테더는 또한 작년 한때 70센트까지 떨어졌었던 그런 이력도 있습니다. 달러 연동 스테이블 코인이 70센트까지 떨어지는 것도 굉장히 이제 큰 충격이라고 볼 수가 있었는데, 이 테더 회사 같은 경우는 테더 코인을 무한 발행을 한다, 이렇게 굉장히 많은 수를 발행을 한다 해서 많은 사람들의 이제 질타를 받았었는데, 그 이유는 바로 테더 회사 측에서 그 정도의 돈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서 무작정 이렇게 찍어내기만 하는 것이 아니냐라는 그런 의혹 때문이었는데요. 아무튼 이런 점들이 있었다는 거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중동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란 상품 거래소에서 암호화폐 거래를 이제 지원을 하겠다라고 밝혔는데, 이것뿐만 아니라 해당 거래소는 동시에 거래 시스템 전반에 블록체인을 도입해서 상품 및 무역 거래의 효율을 제고한다는 방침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베네수엘라 같은 경우는 국가 차원에서 암호화폐 송금 서비스를 출시하겠다라고 했는데, 지난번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소식을 전달을 해드렸었죠. 수수료가 어마어마합니다. 한마디로 이제 국가 차원에서 중간에서 헤쳐먹겠다라는 그런 속셈인데, 일단은 지원하는 암호화폐는 비트코인과 라이트코인이라고 하네요. 자, 다음 미세먼지의 왕국인 중국에 대해서 잠깐 소식을 전달을 해드리겠는데, 비트메인 공동 창업자가 스촨 지역에 새로운 채굴업체를 창업을 하고 총 10만여 대의 채굴 장비를 구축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디어에 따르면은 해당 채굴 장비들은 비트코인 채굴에 전량 투입이 되고 있다고 하고, 이제 이 규모는 후오비 채굴풀과 맞먹는 규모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 그치지 않고 지금 현재 중국에서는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ASIC 채굴 장비를 이용을 해서 모든 채굴자들이 비트코인에 정말 열심히 채굴하는 데 매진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 중국, 안 그래도 지금 비트코인이 중국 때문에 중앙화되어 있다 말이 많은데 이제 상황을 더 안 좋게 만들고 있죠. 돈 되는 일이라면 달려들어가지고 이제 양심이든 뭐든 없이 이렇게 사업을 하는 중국 사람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제 방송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중국을 좋아하시거나 지난번에 보니까 조선족으로 이제 생각이 되는 분이 한 분께서 답글을 달아주셨었는데, 그분들께는 죄송한 말씀이지만은 지금 이렇게 중국에서 하는 행동들은 전 세계에 아무래도 해악을 끼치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기술을 훔치는 거, 환경 파괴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이 비트코인도 장악하려고 지금 안간힘을 쓰고 있는데, 이게 혼자서 다 헤쳐먹겠다라는 마인드로 이렇게 나오면은 비트코인 가격이 올라가기가 더 힘들어지겠죠. 미국에서 미쳤다고 중국에서 힘 실어주려고 비트코인 가격 올라가는 거를 눈뜨고 보고만 있겠습니까? 자, 아무튼 이런 부분들은 상당히 좀 뭐라 말씀드리기도 껄쩍지근한 그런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공산당이 싫습니다. 자, 그 다음엔 중국에 대비해서 사람들의 많은 환영을 받는 대만에 관한 소식이 나왔습니다. 타이완 넘버원이라고 사람들이 외치고 있죠. 자, 아무튼 대만 금관회 증기국장이 대만 금관회는 증권형 토큰 공개 관련된 규제 메커니즘 구축을 위해서 각국의 관련 자료를 수집했으며 초안으로 STO를 두 부분으로 분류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현재 검토 중인 초안은 증권형 토큰을 통해서 자금을 조달하는 프로젝트의 일정 금액을 기준으로 분류하는 것, 그리고 규제 기준 금액 이상을 조달한 안건의 경우에는 규제 샌드박스를 통해서 이제 테스트를 거칠 예정이고 테스트 결과에 따라서 규제법 개정을 진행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자, 다음은 로저버에 관한 이야기가 몇 가지가 있는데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비트코인 캐시 개발팀이 개발한 프라이버시 프로토콜인 캐셔 셔플은 별도의 비용 없이 비트코인 및 비트코인 캐시가 이용자의 개인정보 보호를 강화할 수 있다라고 주장을 했고요. 그 다음으로는 그가 소유하고 있는 비트코인닷컴이 이제 특정 국가의 지원을 받고 있는 해커 그룹들로부터 공격을 받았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남겼습니다. 그가 자신의 SNS를 통해서 구글 스투 침입 공격 정보를 받았으며 특정 정부가 지원하는 해커 그룹이 비트코인닷컴의 이메일 계정을 공격한 것이 포착됐다라고 밝혔습니다. 로저버는 해당 경고 메시지가 담긴 스크린샷을 함께 공유를 했다고 해서 제가 열심히 찾아봤는데 이제 트위터의 상에서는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제 로저버 트위터고요. 찾아보면은 없어요. 제가 싹 둘러봤는데 없었습니다. 삭제를 한 것인지 아니면은 다른 SNS를 사용한 것인지는 모르겠네요. 자, 그 다음 소셜미디어에서 새롭게 이제 인기를 끌고 있는 그런 태그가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stacking sats라고 되어 있는데, 이제 여기 sats 같은 경우는 사토시의 줄임말이고요. 사토시를 열심히 모아라 라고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된다라고 합니다. 이와 관련돼서 사람들은 지금 현재 1페니, 이제 한국 돈으로 하면은 1원이 좀 더 넘겠죠. 1페니로 262개의 사토시를 살 수가 있다. 그 말인 즉슨 1달러면은 그것의 100배인 26,200개의 사토시를 살 수가 있으며 100달러면은 또 그것의 100배를 살 수가 있다. 그리고 우리가 몇 년이 지난 후에 2019년을 돌아본다면은 우리가 비트코인을 얼마나 싸게 살 수 있는지를 다시 한번 실감하게 되면서 놀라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지금 현재 비트코인을 모으고 계신지요? 아니면 다른 코인을 매입을 하고 계시는지는 모르겠는데, 자, 과연 미래에, 근미래에 저희가 바라는 만큼 비트코인 가격은 올라가게 될까요? 이런 것도 이제 암호화폐 시장을 지켜보는 재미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미국에 관련된 소식인데, 미국 유타주 의회 소속 상원 의원이 블록체인 스타트업들이 송금업자로 분류되는 것을 막는 법안을 발의를 했습니다. 미디어에 따르면은 데니얼 허머트 공화당 상원은 지난주 블록체인과 관련된 스타트업, 거래소, 서비스 판매업체들이 주 송금업자의 법 대상에서 예외시키는 것을 골자로 한 법안을 제출한 것으로 확인이 되었고요. 이제 여기에 더불어서 해당 의원은 12명으로 구성된 블록체인 시범사업 평가 태스크포스도 구축할 예정으로 나타났습니다. 자, 이런 법안 제출은 펜실베니아 당국에서도, 펜실베니아 주에서도 이렇게 시행이 된 그런 법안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미국 같은 경우는 주마다 이제 그 주에 걸맞게 이제 그들의 목적에 맞게 암호화폐 관련된 법안을 계속해서 제출을 하고 있는데 좋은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제 이런 주들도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데 SEC랑 CFTC는 뭐 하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지금 의도적으로 이러한 진행들을 늦추고 있는 것인지 살짝 궁금해집니다. 다수의 메이저 코인이 2월달 거래량이 최근 12개월 중에 최고치를 경신했다라는 그런 소식이 나왔는데요. 이런 부분을 봤을 때 암호화폐 하락장은 끝자락이 보인다라는 기대를 가져볼 수가 있겠습니다. 바이낸스에서 이번에 체인 mainnet 출시 가속화를 위해서 바이낸스 탈중앙화 거래 플랫폼 바이낸스 덱스에 관련된 버그 bounty가 아니고 bounty인데 bounty 프로그램을 지원한다고 공지를 했습니다. 돈 많이 줍니다. 버그 제보자에게 1만 달러 상당의 BNB를 지급한다라고 하는데, 여러분들 중에서도 이제 그 프로그램 쪽에 이제 일가견이 있다 그러면 이 버그를 한번 찾아보시는 것이 어떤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 이런 식으로 공지를 내고 있죠. 건당 1만 불입니다, 여러분. 암호화폐로 지급받는다면은 어쩌면 세금도 안 내도 되겠죠. 자, 다음엔 라이트닝 토치에 관한 소식이 몇 가지가 나오는데, 이 안소니 빰플리아노 모건크릭 에셋의 창업자로부터 라이트닝 토치를 전달받은 암호화폐 거래소 코인엑스가 이번에는 이란 국적의 고위 임원인 지아 사들에게 이란과 이스라엘 양국 평화를 위해서 라이트닝 토치를 전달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해당 캠페인 같은 경우는 성화 전달자가 0.0001 비트코인을 추가한 다음에 다음 주자에게서 전달하는 방식을 채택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번에 이러한 움직임을 두고 폼플리아노가 다시 한번 또 한마디를 더 했는데, 이란 국적의 사람에게 비트코인을 전달할 수 있었다라는 것은 비트코인이 검열을 받지 않은 화폐라는 것을 증명하는 전형적인 예라고 밝혔습니다. 자, 이런 부분을 봤을 때 비트코인은 과연 국가의 제재에도 굴하지 않는 자유로운 화폐가 될 것인가, 아니면은 모든 것들을 다 추적하고 블록체인을 통해서 통제 및 기록을 할 수 있게 하는 이제 더욱더 강화된 그리고 제재된 사회로 이끌게 될 것인가, 그런 부분은 이제 저희가 앞으로 계속해서 두고 봐야겠죠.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몇 개의 짤을 보면서 이 시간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곳은 인도네시아의 한 도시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비트 아일랜드라고 하고 이제 비트코인 광고가 되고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실질적인 거래소입니다. 오프라인 거래소라고 봐야 되겠죠. 건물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 가셔가지고 실질적으로 비트코인을 거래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이 아닌 오프라인 암호화폐 거래소, 이제 뭔가 신선하지 않습니까? 건물은 좀 허름하지만은 장사는 잘 되기를 한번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비트코인으로 주유를 할 수 있게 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한 갤런당 이게 40센트 이제 할인해주는 그런 모습도 보여주고 있는데요. 세차하는데도 20센트 비트코인으로 이렇게 결제를 할 경우 할인을 해주겠다라고 이렇게 광고를 내고 있습니다.
정말 대단하죠. 비트코인을 사용함으로써 이런 이득을 주게 된다라면은 사람들이 이제 호기심으로라도 비트코인을 사서 그것을 통해서 이렇게 주유를 하거나 서비스를 이용하는 모습들이 늘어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러한 시스템을 당연히 이제 스타벅스에도 적용을 시킬 수가 있겠죠. 암호화폐 대중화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라고 해도 아직은 좀 많이 남은 것 같기도 합니다. 오늘도 이런저런 내용들이 있었는데 이런 정보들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기를 바라면서 매일 영상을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이 유익하셨다면은 꼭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채널을 유지할 수 있도록 제 유튜브 영상에서 나오는 광고들을 이제 테레비 광고 보신다고 생각을 하시면서 처음부터 끝까지 꼭 시청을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봐주시는 광고 덕분에 제가 계속해서 이 채널 유지하고 열심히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